이 비디오에서 우리는 무엇이 살아있는 것인지 이해하기 위한 여정을 떠납니다. 가장 작은 박테리아부터 가장 큰 고래까지 모든 생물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세포들은 작은 공장처럼 계속해서 생물체를 살려놓기 위해 노동을 합니다. 생물들은 성장하기도 하죠. 여러분이 몇 년 동안 키가 커온 것처럼요. 식물과 동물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성장하고 모양을 바꿉니다. 생물의 또 다른 멋진 점은 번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똑같은 자손을 만들어내죠. 이것이 종이 계속해서 존재하는 방법입니다. 생물들은 대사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음식에서 영양소를 흡수하고 에너지로 변환하며 폐기물을 제거합니다. 또한 생물들은 과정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 안정된 내부 환경을 유지합니다. 이것은 더위 날에 땀을 흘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생물들은 그들의 환경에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 식물은 빛을 향해 구부러질 수 있고 뜨거운 것을 만질 때 반사적으로 반응합니다. 더불어 생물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환경에서 더 잘 살기 위해 적응할 수 있습니다. 북극곰이 굴러또는 화살을 더 두꺼운 털로 살아남기 위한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모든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생물들은 특정한 필수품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식물이 태양광에서 얻고 동물이 음식에서 얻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또한 거의 모든 생명 프로세스에 참여하는 물 역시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이러한 생물의 특성과 요구사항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지구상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놀라울 정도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